안녕하세요. 3.1 경제독립TV입니다. 4차 재난지원금 신속지급 대상자 소상공인부터 이미 지급이 완료가 됐는데 4월에 신규 대상자에 대한 지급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특히 법인 택시기사 70만원 4월 2일부터 4월 12일까지 접수 중에 있고요. 특고 프리랜서는 100만원씩 4월 12일부터 접수 예정입니다. 농가 바우처는 100만원씩 4월 5일부터 4월 30일까지 지급될 예정인데요. 대상자가 됐는데 깜빡하고 신청 안 하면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세 곳을 집중적으로 신청 대상, 금액, 신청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아울러 5차 재난지원금 얘기도 솔솔 나오고 있습니다. 4.7 보선 결과가 이제 곧 나올 텐데 바로 대선 일정이 시작이 되죠. 그래서 4차 재난지원금에 이어서 전 국민적으로 코로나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는데 소상공인 등 특정에 쏠리다 보니까 불만의 목소리가 많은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5차 재난지원금 나올 거다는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 여러 곳에서 들려오는 목소리가 지급을 해야 된다가 점점 설득력을 얻고 있는데 이런 소식도 마지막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시면 영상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정부 일정표를 잠깐 살펴보고 갈 건데요. 정부에서 법인 택시기사 70만원 4월 2일부터 일정으로 시작이 되고 있고, 특고 프리랜서에 대해서 100만원씩 4월 12일부터, 농가 바우처는 100만원, 소농인은 30만원에서 4월 5일부터 4월 30일까지 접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 30만원씩 받는 영농 바우처는 4월 12일 오픈 예정이니까 참고하시고요. 법인 택시기사는 1인당 70만원 지원을 시작하는데 8만 명이 대상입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법인 택시기사에게 1인당 70만원씩 지원금이 지급되는데, 고용노동부는 4월 2일부터 이 같은 내용의 3차 일반 택시기사 긴급고용안정지원사업을 시행한다고 4월 1일 밝혔습니다. 4차 재난지원금에 포함된 560억 원 규모의 사업으로 코로나19로 매출이 감소한 택시법인 소속 운전기사 약 8만 명에게 1인당 70만원씩 소득안정자금을 지급하는데요. 올해 2월 1일 이전 입사해 이달 2일까지 계속 근무한 택시기사가 대상입니다. 법인 택시기사에 대한 소득안정자금 지원 사업은 이번이 세 번째인데요. 1차, 2차 사업은 지원 대상 택시기사의 근속요건이 3개월이었지만 이번 사업은 2개월로 완화가 되었습니다. 1, 2차 사업 당시 매출 감소가 확인된 택시법인 소속 운전기사는 회사에 신청서를 내면 회사가 이를 취합해서 자치단체에 제출하고 지원금을 수령하는 절차인데요. 매출 감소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 택시법인 운전기사도 본인 소득이 감소한 경우 자치단체에 직접 신청서를 내면 심사를 거쳐 지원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신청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1, 2차 사업으로 지원금을 받은 사람도 중요한 것은 3차 사업의 지원금을 받으려면 신청서를 반드시 제출해야 됩니다. 신청서를 제출하지 않으면 받을 수가 없습니다. 노동부는 지원 대상자에게 최대한 신속하게 지원금을 지급할 방침이지만 지방자치단체별로 지원금 지급 시기는 차이가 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은 4차 재난지원금 신청 특고 프리랜서 고용안정지원금 신청 언제 시작되고 지급일은 언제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소득이 감소한 대리기사 등 특수고용직 종사자와 프리랜서 80만 명에게 최대 100만 원을 지급하는 4차 긴급 고용안정지원금 신청이 시작이 됐는데요. 신규 신청자는 4월 12일부터입니다. 고용노동부는 4차 긴급 고용안정지원금 사업 시행을 공고했는데 지난달 25일 국회 본회의에서 15조 원 규모의 추가 경정 예산안이 의결된 데 따른 것인데요. 특고 프리랜서 지원 예산은 4,563억 원입니다. 이번 지원금은 지난 1차에서 3차 지원금을 받은 70만 명에게 1인당 추가로 50만 원을, 기존에 받지 않은 신규 신청자 10만 명에게는 심사를 거쳐서 100만 원을 각각 지급하는데요. 기존 수급자의 경우 앞서 지원 대상자 여부를 확인한 만큼 별도의 심사 절차 없이 지원금을 지급하는데 4차 재난지원금 정부안이 발표한 지난 2일 당시 고용보험에 가입된 경우에는 지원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 방문돌봄 종사자, 한시지원금 등 다른 정부 지원금과 중복 수급도 안 됩니다. 신청 기간에 별도로 신청하지 않더라도 기존의 신청 계좌로 지원금이 지급이 되는데요. 고용부는 지원금은 30일부터 신청한 순서대로 지급해서 다음 달 5일에는 모든 대상자에게 대한 지급을 마무리할 계획이라고 말했는데, 신규 신청자의 경우에는 지난해 10월에서 11월 활동에서 50만원 이상 소득이 있으면서 2019년 연소득이 5천만 원 이하여야 대상이 되는데 100만 원까지 지급을 해드립니다. 코로나19가 지속되는 상황에서 생계를 위해 일시적으로 고용보험에 가입한 이들을 폭넓게 지원하기 위해 이 기간 고용보험 가입기간 기준을 당초 10일 이하에서 20일 이하로 완화를 했습니다. 따라서 포기하지 마시고 꼭 체크하신 다음에 신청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소득은 올해 2월 또는 3월 소득이 비교 대상 기간 지난해 2월 또는 3월, 10월, 11월 2019년 월평균 소득 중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소득에 비해 25% 이상 감소한 경우는 지원 대상이 됩니다. 만약 신청 인원이 예산 범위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연소득, 소득 감소 규모, 소득 감소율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우선순위에 따라 지원을 하는데요. 신규 신청은 4월 10일 오전 9시부터 4월 21일 오후 6시까지 홈페이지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 자격과 소득 감소 요건 등을 입력한 후 증빙서류를 첨부하면 됩니다. 15일부터 고용센터에서 신청도 가능한데요. 다만 16일까지 이틀간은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 홀짝제로 운영이 됩니다. 고용부는 신규 신청자에 대해서는 심사를 완료한 뒤 가급적 6월 초 지원금을 일괄 지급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음은 소규모 농가에 대한 경영지원 바우처 30만원 상당 지급과 화훼농가 100만원 지급에 관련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19 피해 화훼급식 납품 농가는 100만원 바우처를 신청할 수가 있는데요. 정부가 코로나19 피해가 집중된 품목의 농가에 대한 지원금 지급 절차에 착수를 했습니다. 축산식품부는 코로나 극복 영농지원 바우처 신청 접수를 시작할 예정인데요. 올해 첫 추가 경정 예산안에 영농지원 바우처 사업이 포함되면서 코로나19로 인한 피해가 집중된 화훼, 학교 급식 납품 친환경 농산물, 겨울 수박 생산 농가 및 농촌 체험 휴양마을 등 5개 품목 농가는 100만원의 바우처를 받습니다. 외식업 영업과 등교 제한, 여행, 모임 자제 조치 등 방역 조치로 구체적 피해를 입은 5개의 품목 농가 약 2만여 개소가 대상인데요. 지원금은 지급 대상별로 100만 원을 매출 증빙 등을 확인해 지원을 합니다. 코로나 극복 영농지원 바우처는 지난해 소규모 직불금을 받은 농가를 대상으로 30만 원의 바우처를 지급을 하는데요. 코로나19 피해에 취약한 소규모 농가 지원을 위한 한시 경영지원 바우처는 오는 5일부터 30일까지 신청을 받고 지급 대상자가 기존에 소유하고 있는 농협 신용카드 또는 체크카드의 포인트 충전 방식으로 지급이 됩니다. 작년에 소규모 직불금 수령 농가 30만원 바우처를 신청해야지만 드리는데요. 신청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급이 안 됩니다. 바우처 지급 대상자는 지난해 공익형 직불제의 소규모 농가 직접 직불금을 수령한 농가의 경영주가 해당이 됩니다. 농림부 관계자는 이번 바우처 지원은 소농 직불금을 지급받았던 대상자의 71%가 65세 이상 고령 농인 점을 감안해서 영세 고령농에 대한 폭넓은 지원을 한다는 의미가 있다면서 소농 직불금을 수령한 농가는 농지 면적, 종합소득금액 등의 8가지 지급 요건을 충족한 농가로 비농업인의 부정수급 등의 문제는 없을 것이라고 밝혔는데, 지급 대상자는 4월 5일부터 4월 30일까지 온라인 신청하시면 농협 체크카드로 지급이 됩니다. 벌써부터 5차 재난지원금 지급 가능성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 신문에 보도도 되고 있습니다. 4.7 보선 끝나고 바로 내년 대선 일정이 시작되는 만큼 코로나가 잠잠해지면 당초 정부에서 대통령이 약속한 5차 재난지원금 전국민 위로금 지급에 대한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정보가 업데이트되는 대로 신속하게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